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어, 원장님 공부하고 오셨어요?
아, 야, 이거, 이거 해야 된다 그래서 몸짱 약사님이시니까 이거 따라 해야 되잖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알기로는 원장님께서 척추 관련된 전문가, 당연히 전문가죠.
음, 그렇죠.
네, 전문의시니까. 근데 한국뿐만 아니라 외국에서까지 그렇게 인기가 많아서 연락을 하면 맨날 외국에 계시더라고.
네. 아이고. 예, 그렇죠. 저는 주로 외국에 많이 있죠.
네.
외국에서 강의 초청이 많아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지금 현재, 어, 청담 해리슨 병원 병원장을 맡고 있는 신경외과, 어, 김현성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주로 이제 척추 내시경 전문이고요. 척추, 어, 모든, 어, 퇴행성 질환에 대한 모든, 어, 척추 질환을 내시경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어, 목적을 가지고, 어, 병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척추 그러면 왠지 건드리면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척추 질환에 그 단계별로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제가 내시경까지 있다고 들었는데 내시경부터 고난이도까지 원장님께서 할 수 있는 거 여기서 다 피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보세요. 우리가 어, 지금은 이제 척추 내시경의 시대가 됐, 됐다고 이제 저희들끼리 이야기 많이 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척추의 수술, 모든 수술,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디스크 수술, 그 협착증 감압술, 그리고 목 수술, 흉추 수술, 나사못 박음술, 수술들 난이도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지금은 다 내시경으로 다 그게 다 가능하고, 그것을 다 이끌고 있는 나라가 저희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에요. 우리나라 척추 내시경 기술은 실은 이제 굉장히 그 오랜 역사가 있는데 한 삼십 년의 역사가 있어요. 모든 척추 질환에 대해서 내시경이 다 가능한 시대가 되니까 그걸 다 우리나라가 다 리드를 했거든요. 전 세계에서. 그 한 최근 한 십 년 동안은 우리나라가 완전히 리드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하고 격차가 갑자기 확 나면서 우리나라 척추 그 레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척추 내시경으로 전 지금 전 세계 우리나라가 완전히 날-, 날리고 있잖아요.
음. 어, 그러면 그 사실 이제 사람마다 case by case 증상에 따라 수술법도 완전히 달라질 것 같은데, 일단 허리 디스크 하면 진짜 막 수술까지 해야 되나, 그냥, 어, 있으면 낫지 않나, 자연 치유에서부터 여러 가지를 고민을 하는데요. 원장님 병원에서 실제 어떤 환자분이 인상 깊었는지, 또 진짜 수술을 최소한으로 하고 싶은 게 우리 마음인데 그런 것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척추 질환하면은 수술에 대한 굉장히 거부감들이 많이 있는 게 사실이고, 실제로 학문적으로 봤을 때 디스크 질환으로 봤을 때 디스크 질환은 뭐 병원 가면 다 수술할 거라 생각하잖아요. 그러지 않습니다. 대개 그 척추 디스크 질환이 발생했을 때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만 수술이 필요하고 나머지는 다 수술을 안 하고도 다 나올 수가 있어요. 오면은 먼저 약을 드리고, 약으로도 안 되면 뭐 주사 치료도 받아보고 물리치료를 받아보고, 그럼에도 안 되면 뭐 시술이나 그런 것들 먼저 하고, 그래도 안 되면은 수술하는 과정들을 가는 게 정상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어디 병원에 가시더라도 막 가, 가자마자 막 수술하고 그런 병원도 별로 없어요.
음.
이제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치료는 실은 안정가래예요.
응?
많이 아팠을 때 쉬는 거.
아, 쉬는 거.
그게 첫 번째 치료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걸 이제 놓치죠.
아,
뭐 자, 예, 그 쉬는 것도 방법이 있는데, 이제 허리 그 곡선을 만들어서 쉬는 게 좋거든요.
누워서, 누워서 쉬어야 돼요?
쿠션이라 그런 게 있는데, 이제 그것은 환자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병원 찾아오면 그것들 잘 알려드리죠. 척추는, 어, 척추 퇴행성 질환은 그 척추 관절, 척추는 관절이에요. 두 개가 딱 붙어가지고 생긴 관절인데, 이게 유동적으로 움직이면서 그 활동을 했을 때 척추에 통증이 없어요. 근데 어느 순간 약간 비끌렸거나 이게 빠지거나 그러면서 문제가 생기는 건데, 이게 그 관절 분절이 약해졌다고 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심, 심해지게 되면 불안정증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생기면서 디스크도 생기고 협착증도 생기고 전위증도 생기게 되는데, 이걸 그 다시 돌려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 원래 우리가 태어났을 때 허리, 그러니까 이제 그 태어났을 때 C자형 커브를 만드는 그런, 이제 원래 이제 의학적으로 보면 micro subluxation이라고 그 관절이 빠지는 건데, 그걸 다시 돌려준 자세가 굉장히 좋은, 좋은 자세예요.
음,
실은 허리에다 쿠션 많이 한다고 얘기 들었죠. 허리, 허리 밑에다가 쿠션하고 딱 그 응급으로 아팠을 때, 진짜 많이 아팠을 때, 아니면 갑자기 아팠을 때 허리 밑에 쿠션하고 삼십 분 정도, 근데 반드시 높이는 굉장히 높이 해야 돼요. 그리고 딱 삼십 분 있잖아요.
아, 네.
그럼 통증이 없어져요.
아, 어,
내 논문이 근거가 돼서 그게 시작이 된 거예요.
어, 그냥 집에서, 댁에서 아무 쿠션이나 이렇게 높게 해가지고 또 하시면 안 되니까 병원을 방문하셔서 쿠션 요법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듣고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안 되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본래 C자형보다 좀 더 높게 이렇게 유지를 해서 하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다.
어떻게 하셨어요? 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자, 이제 내시경. 척추 내시경 있는 건 사실 몰랐어요.
네.
그럼 척추 내시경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 전에는 척추 내시경이 제한적인 부분만 했기 때문에 뭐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았어요. 근데 척추 내시경 말 그대로 보면 내시경 구멍 들어가서 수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기존에 수술했던 절개 수술보다는 당연히 장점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어, 회복 시간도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빠르고, 음.
절개를 거의 안 하니까 회복 시간도 빨. 네. 그거 말고도 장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신경의 훨씬 깊은 부위까지도 정확히 들어가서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 뭐 뼈를 맞추는 데도 훨씬 더 좋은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 예전엔 그걸 몰랐었어요.
아,
그리고 그 예를 들어서 뭐 흉추부에 뭐 경추부에 협착증 있는 환자분들은 당연히 마비가 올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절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근데 막상 해보니까 내시경이 훨씬 결과가 좋아요.
음.
지금은 척추 내시경 분야가 퇴행성 척추 질환은, 질환은 미래에는 다 이걸로 바뀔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 네.
아, 절개 없이, 어.
그게 대한민국이 그 기술은 최근에 나온 기술의 거의 대부분 한국에서 시작이 돼요.
그러면 그 척추 그 뭐지 내시경을 했을 때 흉터나 이런 거 회복 속도가 빠르다고 하셨는데 어, 어떤 식으로 하고 몇 분 정도 소요가 돼요?
실은 이제 척추 내시경은 이제 뭐 단일공 양방향 두 개 나눠져 있잖아요.
네.
단일공은 구멍 하나만 뚫어가지고 쭉 들어가는 거고, 실은 그, 그게 기술적으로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배웠, 배워가지고 실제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물론 이제 환자분들이나 학술적으로는 그게 훨씬 더 장점이 있어 보이긴 하죠.
네. 네.
근데 실은 양방향, 양방향 구멍 두 개를 뚫어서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술, 술, 그 작업하기 훨씬 쉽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수술적으로는 더 장점을 가질 수가 있는 그 두 개의 양, 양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 디스크 수술하신 분들이나 보면 이제 나중에 일 년, 이 년 지나서 오잖아요. 그 뭐 딴 데서 수술 받, 받고 왔다거나 아니면 나한테 수술 받은 환자들이 수술 받았다고 그래요. 근데 엠알상에서도 보면 수술한 흔적이 안 보여요.
음.
근육이나 그런 것들 안 건드니까. 근데 문제는 피부도 잘 안 보여요.
아.
그럼 어디 수술했지?
오.
뭐 그럴 때 많아요.
아, 그만큼 회복력이 이제 빠르다는 거고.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많다는 거죠.
음.
자, 이제 미래에는 우리가 이제 백 세 시대를 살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퇴행성 질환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음.
앞으로는 척추 질환에 대한 수술을 피할 수 없는 시대가 돼요.
네.
그러면 훨씬 더 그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기술이 척추 내시경인 거고, 척추 내시경 수술을 받으면 물론 모든 환자들이 그러진 않지만 대부분은 정상 생활 리턴이 돼요.
음.
예를 들어서 골프 치고 싶다. 골프 칠 수 있어요. 뭐, 뭐 운동하고 싶다, 여행하고 싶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전에는 유압술, 나사박는 수술 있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나, 내가 수련 받았을 때 유압술 하게 되면 일단 일을 그만둬야 돼요.
음, 아.
일 못하니까. 뭐 심지어 사회 직장인들도 거의 그 다 마무리하고 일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예전에는.
네.
근데 지금은 그러지 않아요. 지금은 유압술을 받아도 정상적인, 대부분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심지어는 골프를, 골프까지 치신 분들도 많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젊은 친구들이 사실 디스크가 많다라고 해요.
음.
그리고 막 여기저기 저리고 통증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럴 때는 보통 어떤 거예요?
그 척추 질환은 젊은 사람들은 주로 디스크 질환들이 주로 생기는 거고, 나이 드신 분들은 협착증 위주로 생겨요.
음.
근데 젊은 사람들한테 디스크 있으신 분들 중에
왜 생기는 거죠, 디스크가?
디스크는 퇴행성 질환, 퇴행성 질환이라고 하면 그 나이가 많이 들어 생긴다? 그거 아니고 많이 썼, 썼을 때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척추는 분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만 해서 다섯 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 지금 민 약사님 이렇게 앉아있고 나 이렇게 앉아있지만 이렇게 항상 이런 자세를 취하면 별 문제 없어요. 근데 어느 순간 자세가 안 좋아진다 그러면 이 중에 하나가 굽어지겠죠.
네, 어, C자. 네.
근데 계속 있으면 이 자리만 굽어지게 되, 되겠죠.
아,
그러다 어느 순간에 끊어지게 되는 거죠.
음,
그게 디스크나 협착증이 생기, 디스크가 생기게 되는 기전이고, 한 번 끊어진 데는 항상 여기가 끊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디스크가 터지고 그러는 거고.
아. 저 옛날에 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 의자에 딱 앉을 때 한 군데만 착색이 된 거예요, 피부가. 그게 이제 꾸부정하게 앉아서 그 부분만 제가 이제 허리가 안 좋았거든요.
그렇죠. 자세가 안 좋았던 거죠.
아이 셋 낳고 하나 이쪽에 앉고 업고 뭐 둘 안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그때 원장님께서 복근이나 기립근을 기르지 않으면 앞으로 사는데 힘들 거라고 말씀하셔서 그때부터 사실 제가 운동을 하면서 이천십사 년도에 예, 운동을 오월에 시작하고 복근이 팔월에 생기고 그다음에 십일월에 바디 프로필을 찍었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그게 도움이 많이 되셨네. 어, 음,
그러면 이제 척추 수술을 했을 때 운동을 하지 말고 쉬어야 되잖아요. 근데 또 어디는 운동을 하라 그래요. 수술 후 운동을 하는 게 맞나요?
음. 좋은 질문이에요.
음.
왜냐하면, 그, 나는, 이제 우리가 허리가 고장이 났어요.
네.
그러면, 어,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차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고쳤어요. 그러면, 고, 뭐, 고쳐가지고 고치자마자 막 쓰게 되면 어떻게 되죠?
고치자마자 쓰게 되면 어, 살살 써야죠.
막 쓰게 되면. 네, 바로 고장이 나죠.
네. 네.
그러면 거기를 잘 쓰려면 거기를 내가 잘 쓸 수 있도록 그 운전할 할 때마다 좀 뭐 문 닫고 열고 열고 해주면서 워밍업을 하고, 아니면은 뭐 그 기어를 좀 천천히 돌려서 워밍업을 해줘야 되잖아요.
워밍업.
그게 그 운동인데, 즉 그 이야기는 수술 끝나자마자 운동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은 완전히 손해예요. 고장난 걸 고치, 고치자마자 막 쓴다는 거와 똑같은 기전이니까.
네. 잘 자리 잡게 해야 되겠네요, 일단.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잘 붙을 때까지, 허리 수술한 자리가 잘 고쳐질 때까지, 보통 미니멈이 삼 개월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유합술을 받았다, 큰 수술을 받았다, 그런 그분들은 한 육 개월 정도 시간이 걸린 거예요. 그때까지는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수술한 자리가 아직 덜 회복이 됐기 때문에 그쪽에서 문제가 생길 여지가 많아요. 그게 다 살이 붙고 그 사이에 충분히 영양을 섭취를 하고 좋은 영양제를 드시고 콜라겐 같은 거 드시고, 예전에는 뭐, 뭐 맛있는 고기도 드시라고 그랬잖아요.
어, 콜라겐부터 해서. 네.
예전에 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몸이 다 회복되고 나면 뭐 보통 삼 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서서히 운동을 시작, 물론 그 전에도 가볍게 걷기나 그런 건 하셔도 되는데, 본인이 진짜 좀 적극적인 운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간단한 수술했을 때는 삼 개월, 큰 수술했을 때는 육 개월 정도 지나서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음.
그, 예.
그럼 수술할 때 이렇게 복대 같은 거 착용하나요? 허리 복대 차요?
복대 차죠.
그건 몇, 몇 개월 차야 돼요?
복대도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실은 척추 내시경 수술하고 나서는 예전보다 이제 복대 기간을 줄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도 초기에는 줄였어요.
음.
근데 줄이니까 환자분들이 너무 쉽게 생각해요. 막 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고장이 또 잘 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 원칙대로 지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네네. 삼 개월인가요?
음, 디스크 수술하신 분들은 한 달, 그리고 유합수술 하신 분들은 삼 개월인데, 어, 그게, 어, 본인이, 그러니까 수술 끝나고 나서 충분히 조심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 시간을 좀 줄여도 되긴 합니다.
한 달, 어, 삼 개월.
그 보조기의 목적은 초, 예전에 절개 수술했을 때 보조기의 목적은 약해진 근육을 잡아서 그 이 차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 않게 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었고, 최근에는 거기에 더 곁들여서 지금은 워낙 그 근육 손상이나 그런 게 없으니까 내시경을 통하면 근육 손상 자체가 없거든요. 아예 바로 이제 그 우리 타겟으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목표점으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변 조직 손상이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실은 보조기를 줄여도 되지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히 본인의 활동 제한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보조기를 좀 더 차시라고 말씀드린 거니까, 그런 것들 이해를 하시면 좀 더 빨리 줄이셔도 된다는 이야기.